안녕하세요. 신나는 노래방 이야기 TV 공간장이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구매자님께 드리는 설명 영상입니다. 이하나 이하나 금영 반주기 세트와 그리고 MA230MB 앰프, 22형 LED형 모니터, 그리고 소닉스 W3000 무선 마이크, 소닉스 2900 스피커형 케이스입니다. 일반적인 영상으로서 기본 장착되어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있고요. 보시면 HDMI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영상은 당연히 HD 영상으로 지원이 됩니다. 뒤에 labeling은 오늘 날짜 8월 12일 날짜로 labeling을 마쳤고요. 그리고 무선 마이크는 현재 이렇게 수신기에서 반주기 내장된 마이크 입력 단자로 삽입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음성 출력 단자로서 앰프 Music in A 단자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DMI 케이블은 위에 LED 모니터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HD 영상으로 출력을 지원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일반적으로 했을 때 기본 장착된 사이즈로 나갔고요. 그리고 케이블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230MB 같은 경우는 제가 블루투스 지원되는 그런 기능들과 USB 기능들 지원되는 그런 기능적인 부분들은 제가 카드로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지금 보이시는 그 카드를 클릭해 주시면 230MB에 대한 설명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배송도 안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의사항이나 있으시면 옆에 이런 부분들에 보이시는 labeling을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